네, 여러분 최정과 투샤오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좌상기에 투샤오이가 이제 패를 만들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패를 만들었는데 이게 지금 여기가 거의 뭐 지금 어떻게 보면은 예, 이 장면이 거의 패를 만들었으니까 패를 만든 그쪽이 거의 승부처라고 봐야 되는데, 예,
하나, 둘, 셋,
그 재미있는 형태가 나온 거죠. 따지고 보면은 자, 따냈다. 최정 입장에서 보면은 뭐 거기는 일단 그냥 가야 되는 분위기고요. 지금 팻감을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한데 투샤오이가 붙였어요.
하나, 둘, 셋,
거길 붙였다. 요거는 최정이 안 받을 수도 있겠는데요. 받고 싶긴 한데 근데 받는 것 자체가 약간 까다로운데 지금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그쵸. 받는 것 자체가 약간 까다롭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받았다는 얘기는 아무래도 살려주면은 우변 쪽이, 예, 우변 쪽이 뭔가 좀 사활이 걸린다는 얘기인데, 근데 저기 끊었을 때 자체로 수가 나는 것 같은데 지금. 한 점 잡았다? 수가 안 난다는 얘기네? 수가 일단 나긴 나죠. 예. 아무것도 안 나는 건 아니죠. 수가 나긴 나죠. 위로 끊으면은 지금 수가 나긴 나죠. 근데 투샤오이가 이제 팻감으로 그걸 쓰겠다는 얘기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근데 최정이 여기서 팻감을 어딜 쓰나? 그러니까 최정 얘기도 패를 좌상기는 지더라도 뭐 다른데 두 번 두면 된다는 얘기 같은데? 지금 뜨는 거 보니까. 그쵸? 그렇게 크게 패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건너붙였다. 거기는 아리까리한 수긴 하네요. 예. 안 받는다고 해가지고 백이 잡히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근데 또 안 받으면은 일단 뭐 흑이 다 잡으러 갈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지금 투샤오이가 시간 한번 썼어요.
마지막입니다.
예, 마지막 조일기. 거기 건너붙였을 때 받는 게 의외로 애매하긴 애매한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다 쳤다. 일단 쉬운 거부터 두는 건데, 그거는 사실 팻감인데 지금 둔 거 아니에요? 아, 패를 해소한다. 그러니까 살 자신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건 살 자신이 있다는 얘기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예, 만약에 살 자신이 없으면 그렇게 둘 수가 없는 거니까. 자, 젖혔다. 거기를 이제 젖혔을 때가 문제인데, 그러니까 최정은 지금 그거 이제 젖혀서 우변 쪽에 이제 그 백도를 공격해가지고 대가를 얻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하나, 둘,
예, 치받았다.
여기서 두텁게만 되면은 지금 좌하귀 쪽에 약간 패맛이 있으니까, 예, 좌하귀 패만 해도 두터워지면 패는 이길 테니까 그걸로 만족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건데, 예, 일단 저기 뚫어서 나가는 자세는 상당히 좋긴 좋은데 문제는 젖혔을 때 어떡합니까, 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백이 젖히면은 흑이 약점이 있어가지고 진짜로 최정이 올인 하나요? 아, 위로 뒀다 먼저.
하나,
지금 막을 수는 없죠. 막았다가는 지금 흑이 둔 자리다가 백이 끊으면은 단수 다음에 끊어가지고 축으로 잡을 수 있으니까, 예, 있는 게 정수고, 지금 뚫고 나오면은 백이 사는 데는 지장이 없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그쵸? 예, 뚫고 나오면 사는 데는 지장이 없는데, 예, 계속 이제 흑도 뚫고 나가겠다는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예, 그쪽을 두텁게 두면은 최정 입장에선 그게 나쁘지가 않다는 얘기네. 예, 지금 거기 뚫어 놓는 자세가 일단 좋다. 예, 그 자세가 좋기 때문에 둘만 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거 뭐 그렇게 크게 이상하게 생각은 아닌 것 같다.
하나, 둘, 셋,
그러니까 거기를 돌파하는 것 자체로 최정은, 예, 바둑이 좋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지금 그거는 두 점 단수 치고 밑으로 치면은 밑으로 치는 거예요? 옆으로 그냥 단수 치는 거예요? 밑으로 쳐야 되겠죠. 예, 옆으로 쳤다가는 약간 맛이 나쁘니까 흑이 둔 자리다 넣을 수도 있으니까, 예, 거기 치고 따내면은 그냥 바로 조이기 하겠다는 얘기고요. 지금 뚫고 나간 자리를 백이 지금 안 두면은 흑이 틀어 막으면은 지금 다 죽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니까 거기 받긴 받아야죠. 근데 그 맞죠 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안 받고 손을 뺐네. 그냥 그 정도로만 돼도 일단 할 만큼은 했다 이런 뜻이고, 예, 그쪽에 오면은 좌하귀에 이제 수가 약간 날 확률이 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좌하귀를 투샤오이가 뭐 하나 지켜야 돼요. 예. 제가 이제 들어오시면 인사 이렇게 채팅창에 인사 좀 해달라고 했더니 두 분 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분. <laughs> 아니 이렇게 많이 들어오셨는데 딱, 야, 제가 지금 채팅창에다가 글자 쓴 게 민망한데? <laughs> 예? 아, 들어오시면 인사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인사하시는 분이 딱 두 분밖에 없어. 아, 섭섭합니다 여러분. 예, 지금이라도 늦게 발견하신 분들은, 예, 채팅창에, 예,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따냈는데, 예, 최정이 거기는 받아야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예, 무조건 받아야 됩니다. 자, 지금 한 분이, 예, 김성룡 바둑랩 구독한 지 1년 6개월 됐는데 인터넷 5단에서 7단까지 올랐다고 하시는데, 어우, 대단하십니다. 인터넷 5단에서 7단 가는 거는 유튜브만 봐서는 쉬운 게 아닌데, 예, 원래 제 거 유튜브 보면은 바둑 실력이 느는 게 아니고 말빨이 느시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예, 바둑 실력보다는 말빨이 는다는 그 전설적인 얘기가 있는데, 실력이 예, 두 단이나 예, 올라갔다고 하니까 감사드립니다. 아무튼. 자, 지금 예, 밀어놓으니까 치받았죠. 호구 치면은 패예요. 근데 최정이 지금 패할 것 같아요. 예. 이 패는 백이 지는 순간에 거덜이 나는 거기 때문에 엄청 큰 패예요. 예, 최정 지금 끊었죠, 중앙. 왜냐면 끊으면 거기 패감이 백이 약간 사활이 걸려있기 때문에 끊는 것 자체가 원래도 좋은 수예요. 원래도 좋은 수인데 지금은 패감으로 쓰니까 더 이제 예, 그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패감으로 쓰니까 더 받기가 괴로운 거죠, 그거. 들여다봤다. 그거 약간 악수인데. 원래 뚫고 나오는 게 있기 때문에 악수예요, 그 수는. 예. 아니, 뚫으면은 원래 석점이 살릴 수가 있는 건데 지금은 거기 들여다보는 것 때문에 그냥 버려야 되잖아요.
하나,
예. 그리고도 어차피 지금 지켜야 되는데 그거 왜 뒀냐 근데? 그 대악수인 것 같은데? 그거를 둔 다음에, 아, 여길 두면 안에서 사는 게 가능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근데 그 진짜 지금 투샤오이가 둔 수는 엄청나게 대악수거든요? 설마 패를 해소하는 건 아니겠죠? 어우, 패를 해소하려고? 아, 지금 중앙 쪽에 지금 한 점 끊어도 늘어도 지금 안 죽는다는 얘기죠? 야, 어떻게 묘하게 패는 투샤오이가 두 번을 다 이기네? <laughs> 좌상기 패도 이기고 좌하기 패도 이기고. 예, 지금 안에서 안 죽는다는 얘기예요. 그 아까 들여다본 수 때문에 죽지는 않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죽지만 않으면 일단 패를 두 개 다 이겼기 때문에 투샤오이가 나쁘지는 않다는 뜻이잖아요, 지금. 예, 패를 그래도 큰 걸 두 개를 다 이겼으니까. 그죠? 왜냐면 그거 지금 한 점을 따내면은 거기 한 집이 일단 한 집이 메이드는 아니고 한 집이 있는데 예, 따내고 이제 두 점을 이을 때 그 우변 쪽에 입구자로 호구 모양으로 입구자 두면은 백이 사는 것 같아요, 맛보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입구자 두면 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투샤오이도 안 죽는다고 보고 뒀겠죠. 예, 그 죽으면은 그렇게 뒀겠어 당연히. 예, 그거 붙여야 되고. 자, 그 붙이면 이거 또 패네. 야, 이것도 패네. 옆구리 붙이면 패네요. 아, 그냥 사는 게 아니었네? 이게 그냥 사는 게 아니면은 투샤오이가 망한 거 아닌가? <laughs> 가만 있어봐. 그 찝는 것도 공짜고. 신났다 갑자기. 아, 근데 어차피 자체 패감이 있어가지고 패는 지금 최정이 이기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패 맛이 있어요. <laughs> 지금 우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백이 그냥 산 게 아니야. 껴붙이면은 이선에 껴붙이면은, 예, 이선 껴붙이면 지금, 예, 거기 붙이면은 패예요. 근데 이게 골 때린다. 지금 근데 패감이 좌상기도 지금 투샤오이가 패를 이기고 좌하기도 패를 이기니까 최정이 패는 패감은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어째 그냥 잊고 그냥 두 집 나라고 하고 살려주고 일단 따냈네. 어우.
예, 일단 최정이 따냈습니다. 그렇다고 패를 안 하고 살려주긴 좀 그렇다 이건가? 살려줘야 될 것 같은데. 중앙을 늘었어요. 또 패를 질 것 같은데. 패를 세 번 지면은, 야, 원래 고스톱 칠 때 저기 뭐야, 뻑 세 번 하면은 원래 나가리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지금 패 세 번 지면 나가리 아니냐 지금? 최정이 패를 세 번 다 질 것 같아 지금. 쌍류 떴다. 그거 두 점은 죽일 수 없다는 얘기죠. 예. 따냈다. 근데 저 패는 지금 패감이 없는데 최정이? 예, 저거 지금 단수 치고 이을 때 먹여치고 단수 치고 패감이 뭐 계속 나오잖아요. 예, 패를 이기기는 아니, 그러니까 중앙 쪽에서 밀어가지고 잡자고 들어가야 되는 건데, 예, 그거 근데 안 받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안 받아도 죽나? 안 죽는 거 아니에요? 안 받아도 지금 <laughs> 거기? 패 또 진 것 같아 최정.
하나, 둘,
어떻게 된 거냐? 예, 끊었죠. 예, 패를 세 번 다 졌습니다. 지금 좌상기, 좌하기, 우상기 패를 다 졌어. 아니, 귀에 패란 패는 다 졌는데, 야, 최정이 진짜 이거 패를 다 지고도 이기면은 대박인데. 원래 저렇게 패를 계속 지면은 이길 수가 없거든요, 바둑이. 근데 지금 최정은 뭐 불리해서 패가 나는 게 아니고 지금 뭐 그냥 잘 되고 있는 가운데서 계속 패가 나는 거니까 그렇긴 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투샤오이가 그건 좀 약간 과한 것 같아요. 지금 그냥 사는 거는 어렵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건 약간 오버한 것 같은데? 지금 너무 세게 둔 거 아니에요? 지금 도도? 좀 과해 보인다. 예, 투샤오이 약간 과한 거 아닙니까? 지금 예, 빵 따냈죠. 예, 잡으러 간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걸 지금 안 따내면 지금은 늘면은 수가 나니까. 근데 빵 따내면 자체로 지금 백이 집 모양이 안 나는데?
하나, 둘, 셋, 넷.
좀 과하게 둔 것 같다? 아니, 살아도 별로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은데, 느낌은? 잠깐 뛰었습니다. 예, 지금 최정이 뭔가 좀 세게 둘 것 같아요. 예, 지금 잡으러 갈 것 같은데, 밀고. 막으면 호구 자리 들여다보고, 지금 막으면 호구가 되잖아요? 그러면 막을 때 호구가 되면 들여다봐가지고, 예, 들여다보겠죠, 당연히. 그거 너무 좋잖아요. 이으면은 입구자로, 예, 좌변 쪽에 두면은 딱 갇혔는데? 안에서 두 집 나나? 안에서 어떻게, 또 두 집, 잘하면 또 두 집 나겠네.
하나, 둘, 셋, 넷.
이것도 안에서 또 어떻게 비참하게라도 두 집은 나긴 날 것 같다.
하나, 둘, 셋, 넷,
이거 만약 막상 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예, 입구자 두는데 아니 죽진 않을 것 같아요. 아씨, 이것도 묘하게 살긴 살겠다. 어떻게? 진짜 딱 두 집 나고 살겠는데?
하나, 둘,
<laughs> 지금 보니까. 오, 두 집 나고 살지는 않겠다. 예, 반발인데요. 일단 거기 붙인 건 뚫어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근데 뚫으면은 이제 같이 따라 나가는 걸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예. 모양 자체를. 옆으로 뒀어. 근데 그건 이은 다음에 막을 때 옆구리 붙이면 어떻게 되는 거지? 예, 막을 때 좌변 쪽에 옆구리 붙이면 어떻게 됩니까? 뚫리는 거 아니에요? 늘어. 그러면 이것도 뚫렸네? 근데 이상하다. 오늘 바둑이 뭔가 최정이 뭔가 공격을 하는데 공격이 다 안 되는데? <laughs> 이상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아니 투샤오이가 이 최정의 공격을 일단 다 뚫고 있긴 다 뚫고 있어요. 근데 바둑은 최정이 그렇다고 해가지고 나쁜 것 같진 않은데 이상하게 기분이가 좀 나쁘네. 고기 빈삼각은 이제 흑이 하나 받아주면, 예, 그거 받아주면은 지금 두 집 모양으로 딱 두면은 죽진 않아요, 백이. 예, 그 두 집 모양을 딱 두면은 절묘하게 살아. <laughs> 두 집이 나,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근데 지금 손 빼고 다른데 둘 자리도 없는데 뭐 지금 뚫고 나와야죠, 무조건. 예, 뚫고 나올 겁니다. 예, 둘 데가 없어요, 지금 별로. 어? 그것은 끝내기라고 봐야 되겠죠? 예. 그쵸? 예, 끝내기라고 봐야죠. 지금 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 아닙니다. 일단 좀 깜짝 놀라게 하는 수긴 한데 뭐 그냥 끝내기 정도라고 봐야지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이상은 아니고. 아, 거기가 지금 두터워지니까 거기를 밀고서 끊는 게 있었구나. 아, 최정 지금 붙이는 수가 이제 급소죠. 예, 일단 거기 이거 빠져나왔지만은 일단 거기 붙이는 거 한 방 당한 게 엄청 아파요. 두 점 잡는 게 있기 때문에 흙이 두텁고 지금 좌변 쪽에 호구 쳐서 일단 하나 받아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집으로도 짭짤하고 좌변에 호구. 그렇죠. 그게 엄청 좋은 자리죠. 또 받아야 되니까 백이. 야, 다 패를 세 번 다지고 중앙을 살려줬는데도 최정이 나빠 보이진 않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오늘은 최정이 엄청 열심히 둬요. 원래 후다다닥 두는데 오늘은 최정이 너 오늘 한번 잘 걸렸어. 뭐 이런 분위기야. 너 오늘 아주 잘 걸렸어. 오늘 한번 좀 맞아보자. 뭐 이런 분위기. 이상하게 최정도 문민종하고 이런 어린 선수하고 둘 때는 막 이렇게 기분이 업되는 것 같아.
하나,
애들한텐 질 수 없다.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 약간.
예, 가만히 늘겠죠. 예, 늘면은. 아니, 어차피 거기는 호구 자세가 지금 워낙 좋아가지고, 예, 그거는 선수입니다. 그건 받아야 되겠죠. 설마. 최정이 원래 약점이 끝내기인데 지금 이제 중반전에서 뭐 그냥 이쪽 저쪽 패만 지금 신나게 해가지고, 아니 진짜 패를 세 번 다 지고 지금 이기겠다는 거 아니에요, 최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 아, 저도 패를 이렇게 다 지고 이기는 거는 본 적이 별로 없는데, 두 점 그 엄청 두터워요. 예, 짭짤하기도 엄청 짭짤하고 두텁습니다, 그 자체가. 예, 그거 지금 두 점 잡을 수 있는 게 제가 볼 때는 엄청 잘 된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최정하고 투샤오이가 두니까 위즈잉도 보고 루민치안도 보고, 예, 중국 여자 기사들이 많이 보네. 특멍청도 보고. 중국 여자 기사들이 많이 보는데. 위즈잉, 루민치안이면 뭐, 예, 중국 최고의 선수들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젖혔다. 막아야죠. 그거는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최정이 요즘 그 속기바둑을 잘 안 뒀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근데 속기바둑을 안 두다가 오늘 두는 거 봐서는 이제 그 속기, 근데 속기바둑을 왜 요즘 안 두다가 갑자기 두지? 예. 최정이 최근에는 거의 안 뒀어요. 왜냐면 최정이 속기바둑을 별로 둘 일이 없는 게 속기 시합이 없어요, 별로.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선수들이 속기바둑 시합이 있으면 속기 연습을, 아, 맞아. 월요일날, 예, 월요일인가 화요일날, 아, 화요일인가 보다. 화요일날 KBS 바둑왕전 8강전 경기가 있어요, 최정이. 아, 그래서 오늘, 아, 맞아. KBS 바둑왕전이 이번에 8강전이 펼쳐지거든요. 최정이 이번에 8강 그 시드 받아가지고, 예, 아니 8강전이면 8강, 4강 결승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최정이 이번에 이제 8강 시드 받았으니까 해볼만 한 거죠. 예, 우승을 또 노리는 거죠. 이번에 이제 그 바둑왕전이 예전에는 그 24강전, 뭐 32강전 토너먼트를 하고 전기사가 참가했는데 언젠가부터 이제 그 8명 초청전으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된 이유가 KBS 바둑왕전은 안 할 수는 없는 게, 아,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TV 아시아 선수권전이 지금 안 열리고 있어서 그렇긴 한데, 원래 그 NHK하고 KBS하고 CCTV가 그 TV 아시아 선수권전을 갖다가 항상 하기 때문에 우승자를 뽑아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그래서 그 KBS 바둑왕전이 없어질 수는 없어요. 우승자가 나와야 되니까.
중국은 CCTV배가 있고 일본도 NHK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공영방송 KBS만 지금 바둑왕전이 사실상 없었던 건데 지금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TV아시아 선수권전 대표 선수 뽑아야 되니까 바둑왕전을 하긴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예산은 많지가 않으니까, 예산이 많지가 않으니까 그냥 그 뭐야 선수들 초청전으로 일단 8명으로 하는 것 같아요, 요번에. 아, 최정이 그래서 갑자기 투샤오이하고 왜 두나 했더니 바둑왕전 지금 있어서 그렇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자, 지금 두 점이 끊겼는데, 오? 이야, 거기를 지금 흑의 사활이 약간 걸려있기 때문에 선수로 해결하려고 둔 거죠?
하나, 둘, 셋,
그거 좋아 보인다. 어떻게 봤든지 간에 지금 최정이, 아니 수가 나는 게 아니고 그걸 둬서 지금 흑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그럼 찝는 게 선수네, 위에. 오, 대박. 오, 최정 그거 좋아 보인다. 이거 자체로 살았네.
하나,
거기 교환돼 있어서. 그렇죠. 지금 손빼도 살았죠. 거기 센터링 하나 가는 것 때문에 그냥 살아있네요. 예, 이거 좋은데요? 지금 바둑은 반집 승부입니다. 굉장히 미세한데 최정이 지금 거기 이선의 둔수가 완전 묘수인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것 때문에 안 죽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수로 살아있어요. 그쵸? 예, 이건 선수로 살아있습니다. 이거 좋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붙였는데 이었죠? 최정은 거기 이어도 지금 안 죽는다는 얘긴데? 지금 안 죽는 거는 아닌 모양인데? 지금 최정이 살자고 밑에를 두면은 패인데요, 모양이? 또 패가 나나요? 와, 오늘 패만 네 번째인데, 그럼? 예, 이거 또 패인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패만 네 번째 나는 겁니다. 야, 오늘 징하다, 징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근데 이게 패싸움이 약간 지금 투샤오이도 부담이 있다는 얘기구나. 예, 지금 투샤오이가 패를 안 하네. 예, 투샤오이도 지금 패를 하면은 중앙 쪽, 패를 지면 중앙 쪽이 잡히는 게 있어가지고 지금 부담된다고 안 하는 거야. 예, 지금 그냥 정상적으로 끝내기 가잖아요. 그게 뭐냐면 지금 패맛이 있는데 하변 쪽에 그냥 놔두고 두는 게 투샤오이가 패를 들어오면은 최정도 예, 저 패 싸움을 하겠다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이제 패를 오늘 세 번 졌는데 저 네 번째 패는 안 질 것 같은데 분위기가. 자, 젖혔다 일선에. 예, 그건 살기 전에, 예, 먹여치면 이제 살겠다는 얘기죠. 예, 사는 것 자체가 집으로 득이니까.
그쵸? 예. 근데 중앙 쪽이 지금 패맛이 약간 있습니다. 근데 그 패맛은 최정은 버티겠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백도 잡힌다는 얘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우, 막았다. 예, 지금 따냈죠? 최정이 일단 버티기가 지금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지금 반집 승부라서 최정이 저걸 갖다가 이겼다고 생각하면 중앙을 받을 거예요. 그냥. 예, 패 없앨 거예요. 근데 지금 패맛을 놔두고 두는 이유는 그 정도까지 여유는 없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근데 거의 둘 데가 없는데 지금 우상기 일선 빠지는 게 제일 큰 것 같은데. 예, 거기가 제일 크죠. 양패 나면 어차피 안 되니까. 거기가 지금 거의 뭐 현재 상황에서 거기보다 큰 자리가 없습니다. 그게 제일 큰 자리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지금 아슬아슬해가지고 투샤오이도 지금 자신이 없죠. 쉽진 않습니다. 예, 근데 그 들여다봤는데 그거는 넘어갈 수가 없어요. 예. 지금 넘어가면은 백이 중앙이 다 죽습니다. 예, 지금 안 됩니다. 못 넘어가요. 그냥 젖혀 있는 거 정도 선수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그건 따내고. 예, 그건 따내면 되는 거고. 야, 오랜만에 보니까 재밌네. 아니, 최정바둑이, 최정이 요즘 거의 뭐 안 두니까, 예, 그냥 시합만 열심히 두고 잘 안 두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아무래도 최정도 이제 그 요즘 속기 시합이 없으니까 속기 바둑을 연습을 많이 안 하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선수들이 다, 아, 이게 지금 패 들어오려고 그러나 보다. 예, 지금 투샤오이가 거기 찝어놓은 거는 이제 패를 들어가겠다는 얘기거든요. 옆으로 지금 패 모양으로 콕 집으면은 양쪽 맞복이라서 패는 패인데 그 패가 지금 투샤오이가 지면은 부담이 엄청 커요.
하나, 둘, 넷, 다섯.
그래서 못 둘 것 같아. 돋네? 패 들어가겠다는 얘기네? 패감이 없는데? 투샤오이 진짜 패 들어가나요? 패 들어가면은 나중에 지금 중앙 쪽에 끊기는 게 있어가지고 투샤오이가 피해가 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못 둘 것 같은데 저는? 그거 두면은 무조건 질 것 같은데? 투샤오이? 겁만 준 거지? 어! 이 패는 오늘 최정이 무조건 이겨야지. 야, 패를 4번을 이기려고 그러네. 야, 씨, 무슨 패만 했다 하면 다 이기려고 그러냐. 거긴데 찝는 게 있어가지고, 예, 흑이 패를 이기면 중앙이 끊는 게 있어요. 그래서 중앙도 다 죽는 건데. 최정이 그거 안 받을 수도 있지 않나요? 아, 그건 받아야 되나? 아, 그건 일단 받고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거기 그거 받으면은 패감이 없다는 얘기인가? 아니, 중앙이 끊는 거 있는데. 아, 일단 따네요, 거기. 아, 먼저 끊었어. 타이밍이다. 아, 그러네. 지금이 타이밍이네, 오히려.
이거 지금 먼저 끊으면은 아, 타이밍 좋다.
하나, 둘, 셋, 넷,
예, 지금 우변을 해소를 못 하잖아요. 우변 해소하면 단수치고 옆으로 나가니까.
일곱, 여덟, 아홉.
예, 이거는 그냥 이 패를 이으면 되겠네. 패를 잇고, 그러니까 하나 집어넣어 줬는데 흑도 지금 한 점을 죽였으니까 서로 타협인데, 야, 이거 누가 득 본 거냐? 그러니까 패는 이겼는데 투샤오이가 패를 하나 집어넣어 줬으니까 한 집 손해봤잖아요. 근데 그 최정도 패감 쓴다고 저기 중앙 쪽에 하나 끊어줘가지고 그것도 이제 한 집 이상 손해인가 그게? 최정이 약간 더 손해였을지도 모르겠다. <laughs> 예, 아무튼 예, 중앙은 없었던 일 됐습니다. 패는 드디어 한 번 이겼습니다. 예, 세 번 만에 3전 4기 했네.
하나,
예, 4번 중에 3번 지고 한 번 이겼어요.
셋, 넷, 다섯.
집었다. 그거는 뭐 절대 선수죠. 예, 이어야 되고. 이으면은 예, 거기도 그거 한 집이라도 이득 보겠다. 확실하게 한 집 이득 보는 수입니다. 그 수가. 예, 그쵸? 확실하게 한 집 이득 보는 수고. 자, 끊었는데. 아, 그러니까 중앙은 약간 백이 약간 이득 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패 들어가가지고 그 한 점 그 끊어 죽인 게 최정이 오히려 한 점 끊어 죽인 게 조금 더 손해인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투샤오이가 패는 졌지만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아, 지금 최정이 이었는데 이은수는 정수고요. 그것도 예리하다 뭔가. 아, 그 끝내기 좋아 보입니다. 예, 지금 최정이 일선에 빠지기 전에 교환해 놓으면 하나 더 보강을 해야 되니까 저런 거 아주 빠꼼한데. 예, 투샤오이 저거 끝내기는 저 잘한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반집 누가 이깁니까? <laughs> 아까부터 반집 승부였는데 짜릿짜릿합니다 지금. 그거 막았다. 예, 그거 한 점 잡는 게 크거든요. 예, 지금 좌변에 갈수 하느냐 마느냐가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좌변 갈수 하느냐 마느냐가 있기 때문에 크긴 큰 자리죠.
하나, 둘, 셋, 넷.
였다. 거기도 엄청 컸어요. 그게 몇 집짜리야? 그게 거의, 예, 지금 한 분이 유튜브에 최정바둑 올릴 땐 모자이크 부탁해요 그러셨는데 뭔 뜻이에요? <laughs> 아니, 그 뭔 뜻인지 모르겠는데. 예, 최정바둑 올릴 때 왜 모자이크를 해달라는 건지, 예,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예, 우리 바둑 팬들이 또 다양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무슨 뜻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laughs> 도대체 잘 이해가 안 가네. 자, 지금 거의 다 뒀어요. 야, 근데 최정이 이거 이길 수 있는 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중앙 쪽에서 아까 조금 손해봐가지고 아, 약간 불리할 것 같기도 한데.
자, 찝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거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 그거 별로 좋은 수 같지 않은데? 자, 지금 다 뒀습니다. 이제 한 집짜리밖에 없죠? 그 찌르고 단수 치고. 예, 그냥 착착착착 가면 되는데 또 마지막에 반패 승부인가? 입구자. 거기 마지막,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거기가 두 집짜리잖아요. 다 뒀어요. 왠지 냄새가 패가 또 많아가지고 반패 승부 냄새가 난다. 어째. 그쵸. 반패 승부 냄새 나죠 지금. 반패가 없나? 뭐야, 반패 없네? 자, 최정이 마지막 반패 이었습니다. 그거 기분 좋다. 마지막에 최정이 반패를 이은 게 아주 기분이 삼삼한데? 어? 어? 마지막 반패를, 예, 개가 시작. 아이, 꼭 최정이 이러더라. 아이, 정아, 이거, 아이. 이제 그 애들은 그만 좀 이기라니까. 아이, 지금 투샤오이가 아까 전에 패 들어갔을 때 얼마나 기대가 컸겠냐. 아이, 이걸 또 반집을 이겼어. 아이, 참. 어? 야, 이거 반집 이겼어? <laughs> 아이, 참.